안녕하세요, 차팔이박입니다. 오늘 보실 차량은 삼성 QM6 차량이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예전에 부산이었나 경남 쪽이었던 것 같은데 한번 직접 이제 배달을 갔다 온 적도 있었고, 꾸준히 판매가 되는 차량이기 때문에 이제 시세가 얼마고 얼마 정도면 이제 구매가 가능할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거고, 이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이제 딜러 전산인 이 카 매니저 환경 설정 조작에 대해서 잠깐 설명해드리고 넘어가도록 할 거고, 이 내용을 알고 계시는 분은 뒤로 건너뛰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수도권 지역에서 차량을 구매를 하게 되시면 이제 딜러를 만나고 이제 구매를 하셔야겠죠. 매장에 직접 방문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인터넷을 통해서 딜러와 상담을 통해서 진행하고 만나는 경우도 있을 거고요. 아니면 엔카나 뭐 케이카 같은 다른 사이트에서 구매를 하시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딜러를 만나가지고 가장 먼저 하셔야 될 게 전산을 같이 보겠죠. 왜냐, 차를 이제 알아봐야 되니까. 아니면 미리 알아보셨다고 하더라도 딜러를 만나서 이 부분은 확인을 하셔야 되세요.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사이트가 카매니저라는 딜러 전산 사이트입니다. 그래서 로그인을 하게 되시면 오른쪽 위에 my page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 밑에 환경 설정이라고 있고요. 여기서 비밀번호를 다시 입력을 하게 되시면 이와 같은 창이 나오는데, 여기서 딜러가 전산상에 나오는 차량의 금액을 조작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 기본값에 0원 이 부분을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만약에 여기서 뭐 100만원이 올라가 있다던가 200만원이 올라가 있다 그러면 그 딜러는 거르시면 되고요. 다른 딜러를 찾아가시면 되겠습니다. 뭐 저한테 오셔도 항상 이 부분은 맨 처음에 확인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럼 이제 삼성 QM6 차량 보도록 할 거고, 이 QM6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일반적인 이제 QM6 처음에 대략 2016년도부터 나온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리고 등급은 SE, LE, RE, 다음에 RE 시그니처 등급까지 있고요. 그리고 사륜 모델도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가솔린 모델도 있고요. 그 위에 이제 더 뉴 QM6부터 LPG 모델이 나왔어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가솔린 모델과 디젤 모델도 있고, 디젤 모델은 1.7과 2.0으로 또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전체적인 시세를 한번 보도록 할 거고, 10만 킬로 안쪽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차량도 출시된 지가 한 4년에서 5년 정도 됐기 때문에 정상 키로수가 한 8만에서 10만 킬로 정도대가 정상 키로수라고 생각을 하고요. 물론 더 짧은 차량도 있겠죠. 그래서 금액 순으로 보게 되면 가장 싼 차량은 가격이 1,500대에서 시작을 합니다. 이 연식이 17년식이에요. 연식 대비했을 때는 가격이 나쁘지 않죠. 같은 연식대에 산타페라던가 쏘렌토 보면 이거보다는 좀 더 비쌀 거예요. 한 200~300만원 정도 비싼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성비가 좋고요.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삼성차가 이제 동급의 뭐 산타페나 쏘렌토보다 감가가 많이 되는 편이에요. 그래서 맨 위에 1,550만원 가장 싼 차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키로수는 97,000 정도 주행을 했고요. 차량 외관은 뭐 그냥 쏘쏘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차량 내부 보시면 이제 가운데 이제 모니터 화면이 큰 게 있잖아요. 이게 S링크라 그래서 추가적으로 옵션을 넣어야지 들어가는 화면이에요. 이 S링크라는 옵션을 빼면 화면이 조금 작습니다. 뭔가 허전한 기분이 들어요. 그리고 위에 하이패스 룸미러는 장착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 모두 전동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는 상태고, 이제 RE 등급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옵션은 들어가 있겠죠. 그리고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가 양쪽으로 다 들어가 있는 상태고, 스마트 키, 그리고 핸들 열선, 전자 파킹 브레이크까지 들어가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이 정도 옵션이면 무난하게 탈 수 있는 옵션이라고 생각을 하고, 성능 기록부를 보게 되면 용도 이력은 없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사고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밑에 누유는 없다고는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은 실제로 방문해서 확인을 해봐야 되는 부분이고, 이제 보통은 10만 킬로 정도 되면 누유가 조금씩은 있어요. 물론 없을 수도 있겠지만 어느 정도 있는 거는 감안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 뭐 그래도 누유가 있다고 해도 유증기가 나오는 정도라서 운행하는데 뭐 크게 지장이 있거나 그런 정도는 아닐 거고요. 차량 들어온 날짜가 10월 13일 날 들어왔네요. 그래서 아직 들어온 지는 얼마 안 됐어요. 이제 한 보름 정도 된 차량인 것 같은데, 금액대가 싸고 이제 10만 킬로 정도 되면 어느 정도 소모품도 교환할 시기가 되었고, 그 전에 이미 갈아 놓으셨을 수도 있겠죠. 근데 그건 모르는 부분이니까. 그래도 색상이 검정색이라 관리하기는 조금 힘들기는 하겠지만 저는 이 정도면 무난하게 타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제 그 밑으로 내려가면 1,580만원도 있고 90만원, 그리고 흰색에 1,599만원짜리가 있습니다. 1,600만원이겠죠? 흰 색깔 차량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키로수는 99,000km로 방금 봤던 차량이랑 크게 차이가 없어요. 이제 색깔이 흰색이다 보니까 검정색과는 조금 다른 느낌이 들죠. 차량 내부는 S링크가 들어간 LE 등급의 차량이고요. 아까 보셨던 RE 등급보다는 한 단계 낮은 등급입니다. 차량 내부는 뭐 크게 달라진 게 없어요. 근데 뭐가 차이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이 차량은 S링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래도 큰 화면으로 들어가 있고, 차 내부는 깨끗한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키로수는 정확하게 99,458km 정도 주행을 했네요. 이제 거의 10만 킬로라고 보면 되겠죠. 전동 사이드 미러, 그리고 S링크 스마트키, 그리고 아까 봤던 검정 색깔 차량과 비교를 했을 때 통풍 시트가 없어요. 그래서 그 부분이 차이가 나고요. 그리고 기어봉 밑에 하단부에 보시면 아까 이 부분에 전자 파킹 브레이크가 들어갔었죠. 근데 여기는 없습니다. 아마 풋브레이크가 달려 있을 거예요. 네, 지금 보시면 여기 왼쪽에 풋브레이크가 달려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전자 파킹 브레이크는 아니다. 제가 봤을 때는 요 두 가지 정도의 옵션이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뒤에 트렁크도 굉장히 넓기 때문에 차박도 가능하고요. 뒷자리 2열 시트도 폴딩이 되기 때문에 뭐 가족분들이 타시기에는 나쁘지 않을 것 같은 차량이고, 뒷자리에도 열선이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육안상으로 봤을 때 타이어는 한 절반 정도는 남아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성능 기록부 보게 되면 용도 이력은 있어요. 하지만 사고는 없습니다. 아까 봤었던 차량은 용도 이력이 없었죠. 이왕 살 거라면 용도 이력이 있는 것보단 없는 쪽으로 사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고, 근데 있다고 해서 또 그렇게 아예 배제하거나 그건 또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합리적으로 비교를 해봤을 때 어떤 게 나을 것이냐 생각을 해봤을 때 두 가지를 당연히 비교를 한다면 용도력이 없는 쪽이 낫겠죠. 이 차도 마찬가지로 사고는 없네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누유 또한 없다고는 되어 있습니다. 이제 특이사항에도 다른 내용은 없고요. 차가 들어온 날짜가 10월 5일날 들어왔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한 달 정도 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차량 봤는데 이 차량도 그냥 무난한 것 같고요. 이제 그 밑으로 내려가면 금액대는 1600대로 조금씩 올라갑니다. 근데 내려가다가 보면 갑자기 5만 킬로대에 키로수가 짧은 게 있어요. 금액은 1640만원이고 왜 이렇게 쌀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색상은 흰색이고요. 다만 등급이 SE 등급입니다. 우선 차량 외부는 똑같겠죠. 그리고 내부 보시면 이제 하이패스 룸미러가 빠져있는 상태고 키도 돌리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스마트 키가 빠졌어요. 그리고 화면도 아까처럼 S링크가 빠졌기 때문에 일반 내비가 장착이 되어 있는 상태고 싸제 내비로 들어가 있네요. 후방 카메라는 나오는 상태고 열선 시트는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전자 파킹 브레이크도 빠져 있을 거고요. 핸들 열선도 없고 아마 뒷자리 열선도 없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주 기본적인 옵션들이 들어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래도 나는 열선만 있으면 돼 하시는 분들이 가끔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이 조금 선택하기 좋은 차들이죠. 내비랑 후방 카메라는 있으니까 뭐 운행하는데 크게 지장이 있거나 하진 않을 거고요. 그리고 키로수가 앞에 봤던 차량들과 거의 2배 차이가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조금 옵션이 떨어지더라도 키로수를 선택할 거야 하시는 분들이 한 번쯤은 고려를 해볼 만한 그런 차량인 것 같아요. 이제 성능 기록부를 보게 되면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용도 이력은 있습니다. 그리고 외판 교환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누유도 없다고 되어 있고요. 차량 들어온 날짜가 10월 25일 날 들어왔기 때문에 이제 4일 정도 됐습니다. 뭐 이 정도면 차량 광택을 막 끝내고 나왔을 거기 때문에 외관은 굉장히 깨끗할 것으로 예상이 되어지고요. 차가 너무 깨끗하면 광택을 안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나는 조금 키로수가 짧은 5만 킬로 이내에서 구입을 할 거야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5만 킬로 이내의 차량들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금액은 1650만원대부터 시작을 하고요. 키로수가 이제 4만 킬로대로 내려갑니다. 이 차도 마찬가지로 아까 봤던 차량이랑 키로수 차이는 얼마 안 나죠. 4만 킬로나 5만 킬로나 뭐 크게 차이는 없지만 차량 금액도 뭐 크게 차이는 없어요. 같은 흰 색상 차량이고 등급이 S이기 때문에 이제 기본적인 옵션이 들어가 있겠죠. 근데 이 차는 내비도 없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추천해드리고 싶은 차량은 아니고요. 그래도 이왕 살 거 어느 정도 옵션이 들어가 있는 게 좋아요. 그래서 많이 구입하시는 이제 LE나 RE 등급으로 보게 되면 그 밑에 바로 있습니다. 이제 38,000km 정도 주행을 했고요. 하지만 금액대가 100만원 정도 더 올라가요. 물론 근데 100만원 더 주고 키로수가 3만 킬로대의 차를 산다면 차 상태는 더 좋게 하겠죠. 그리고 등급이 더 높습니다. RE 플러스 등급이기 때문에 옵션도 괜찮을 것으로 보여져요. 그래서 보게 되면 이제 S링크가 들어가 있는 상태고 이제 스마트키와 전자 파킹 브레이크 당연히 들어갔죠. 그래서 아까 보셨던 RE 등급에 있는 옵션들은 거의 다 들어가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통풍 시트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성능 기록부를 보게 되면 용도 이력 없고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그리고 누유도 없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10월 20일 날 들어왔기 때문에 차 상태는 깨끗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출고된 게 2017년도기 때문에 아직 보증기간이 남아 있어요. 안심하고 구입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은 차량이고, 저도 이 정도 키로수면 되게 안심하고 판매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은 차량입니다. 이제 그 밑으로 내려가면 금액은 조금 더 비싸질 거고 키로수는 비슷하거나 조금 더 짧은 차량들이 있겠죠. 그리고 나는 조금 더 최신 연식의 QM6 차량을 구매를 할 거야 하시는 분들은 이제 그 다음에 나온 더 뉴 QM6 차량이 있어요. 이제 이 차량은 19년도부터 나왔기 때문에 연식이 이제 한 2년 정도밖에 안 됐어요. 그래서 금액대는 이제 거의 2천만 원대 근처에서 시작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LPG 모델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장거리 운행하시는 분들은 도움이 되실 걸로 예상이 됩니다. 지금 보면 기름값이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물론 LPG 값도 예전보다는 많이 올라가기는 했습니다만 휘발유가 지금 거의 1,700원대잖아요. 그래서 장거리 운행을 하시는 분들은 LPG 모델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은 차량이고, 더뉴 QM6 같은 경우에는 이제 2천만원대 정도는 보셔야 되고요. 이제 2,200만원대 정도 가게 되면 이제 키로수가 2, 3만 킬로대로 굉장히 짧은 차량들이 있어요. 외형은 이제 앞에 그릴만 조금 바뀌었고 뭐 크게 차이는 없어요. 그래서 오늘은 QM6 차량 시세를 한번 봤습니다. 이제 가족끼리 탈만한 SUV 차량, 큰 차량으로 보고 계신데 이제 산타페나 쏘렌토는 조금 비싸다 하시는 분들은 그 대안으로 QM6 차량도 한번 보시는 건 어떠실까 해서 오늘 준비를 했고요. 가성비적으로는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금액이 우선 싸니까, 그리고 옵션도 나쁘지 않아요. 이제 처음에 나왔던 QM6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장 싼 게 1,500만원대부터 시작을 했고요. 키로수는 이제 9만 킬로대로 조금 있었습니다만, 이 차가 이제 10만 킬로 정도 주행을 했으면 저는 수명의 아직 절반도 타지 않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 정도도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요. 나는 키로수가 조금 더 적은 걸 타고 싶어, 5만 킬로 아래로 볼 거야 하시는 분들은 이제 금액이 1,700에서 한 1,800만원대까지 형성을 했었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2019년도부터 나온 더뉴 QM6 차량은 못해도 2천만원대 이상은 보셔야지 탈만한 차량이 보였고, 이제 어느 정도 옵션이 들어간 걸로 구매를 하시려면 2100에서 한 2200 정도는 보셔야지 무난한 차량으로 구매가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 거고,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